안녕하세요. 7월 27일 모닝인사이트 한미약품에 대해 말씀드릴 제약바이오 담당 김태희 연구원입니다. 한미약품에 대해서 투자의견 buy와 목표주가 38만원을 유지합니다. 2분기 실적이 기대치를 상회했을 만큼 잘 나왔고, 그리고 하반기에도 내수와 중국에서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랩스, triple agonist를 포함한 다수의 후보 물질의 임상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이들 의약품이 충분히 기술 이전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한미약품이 개발한 롤론티스와 포지오티닙이라는 약이 있는데, 이게 미국 FDA 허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KB증권 제약바이오 업종 내 차선호조 의견 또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2분기 실적 말씀드리겠습니다. 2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3% 증가한 3,164억 원, 영업이익은 97.7% 증가한 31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은 기대치만큼 잘 나왔고, 특히 영업이익이 컨센서스를 30% 정도 상회하는 우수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료 수익은 1억 원에 그쳤지만 기존에 판매를 하고 있었던 고지혈증 치료제 로수젯, 그리고 발기부전 치료제 구구가 전년 동기 대비 두 자릿수 증가율을 기록하며 내수 시장에서의 성장을 견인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북경한미약품 실적이 좋았습니다. 북경한미약품의 매출액은 작년 동기 대비 31.8%, 영업이익은 98.6% 증가했습니다. 북경이 최근 몇 년 동안에 코로나19 영향을 좀 강하게 받았는데, 최근에 이런 영향에서 완전히 회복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 북경한미약품 같은 경우가 이수기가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률이 21.8%로 작년 동기 대비 7.3%포인트 상승했다라는 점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한미약품 하반기에 주가 모멘텀이 될 만한 R&D 성과가 상당히 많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머크가 기술을 도입해서 지금 미국에서 개발 중인 랩스 dual agonist가 있습니다. 지금 NASH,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로 임상 2상 중인데 연내 임상 2상 결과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미국에서 허가받을 제품 두 가지, 그 중에 호중구 감소증 치료제 롤론티스는 9월 초까지 FDA가 이 약에 대한 허브 여부를 발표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포지오티닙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11월 말까지 FDA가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9월과 11월 달에 미국에서 허가를 받는 이벤트가 예정이 되어 있고, 허가를 받는다면 한미약품이 개발한 의약품 중에서 처음으로 미국 허가를 받는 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임상에 진입을 하는 파이프라인도 많습니다. 특히 PD-L1과 4-1BB 이중항체, 그리고 EZH1, 2 이중저해제가 있기 때문에 이들 의약품도 충분히 기술 이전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마지막으로 원래 올해 하반기 예정이었던 triple agonist의 임상 2상 중간 결과가 있습니다. 빠르면은 올해 연말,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는 발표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게 한미약품 가치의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시장이 상당히 큰데 딱히 마땅한 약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빅파마에서도 상당히 관심이 많은 품목이고, 임상 2A까지 결과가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기술 이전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이벤트들이 하반기 주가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7월 27일 모닝 인사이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